안녕하십니까. 새생명교회 수요일 저녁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7월의 마지막 7월 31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이제 7월 달이 다 갔습니다. 이제 8, 9, 10, 11, 12. 이제 5달만 지나면 2024년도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얼마 남지 않았던 거죠. 시간은 쏜살같이 달립니다. 시간이 막 이렇게 흘러가는데, 우리의 인생이 막 흘러가는데, 정말 사명 가지고 살아간 그런 삶, 참 귀하고 아름답다. 즉 사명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살아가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는 삶, 내가 왜 사는지, 그리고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 특별히 내가 어쩌면 목숨과 생명까지도 거는 그런 귀한 일들, 그런 일들을 가지고 살아가면 참 좋겠다. 그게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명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전도와 선교의 사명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오늘은 그 5번째 시간인 것이죠. 여러분은 살아가야 할 이유가 있습니까? 분명한 이유. 여러분이 목숨과 생명을 바치면서도 아깝지 않은 그런 일들과 그런 대상들이 있습니까? 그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형편과 상황 속에 있든지 그 사람의 사회적 신분과 경제적인 소득의 차이와 상관없이 그런 사람들의 삶은 존귀합니다. 아름답습니다. 멋집니다. 오늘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멋지고 아름다운 삶, 그런 인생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4장 13절부터 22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13절부터 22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아멘. 사도행전 4장 13절부터 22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렸는데요. 자, 베드로와 요한이 등장하죠. 베드로와 요한이 붙잡혀 왔습니다. 붙잡혀온 이유는 예수를 전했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베드로가 계속해서 요한과 더불어 설교하잖아요. 말씀을 전하잖아요. 당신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당신들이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셔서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 구세주가 되게 하셨다. 이게 복음이거든요. 이 심플한 복음을 베드로는 강력하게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을 전했다는 이유 때문에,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 이유 때문에 붙잡혀 왔습니다. 그들을 신문합니다. 누가 신문하는 거냐면 공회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공회는 산헤드린 의회를 얘기합니다. 산헤드린 의회, 공회는 그 당시 유대 땅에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땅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과 권한을 가지고 있는 그룹입니다. 이들이 사람들의 생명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그와 같은 힘을 가지고 있는 회의가 산헤드린 회의고 공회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한 달 반쯤 전에 예수님이 이 산헤드린 공회에 의해서 결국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된 결정적인 이유와 원인을 제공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지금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 놓고 신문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결론을 얘기합니다. 그 결론은 뭐냐면 위협하는 겁니다. 경고하는 겁니다. 그 위협의 내용은 뭐냐면 다시는 이 이름으로, 이 이름은 누구냐면 예수 이름으로 전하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경고와 위협과 소위 말하면 겁박을 주는 겁니다. 다시는 예수 이름을 전하지 마. 다시는 말하지 마. 가르치지 마. 소위 말하면 입 닥치고 있어. 조용히 해. 그렇게 거기서 결정을 하고 그들에게 위협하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그 공회라고 하는 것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자기들의 생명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 그들이 그렇게 위협하는 겁니다. 근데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의 위협 앞에서 전혀 한치의 양보함도 없고 한치의 뒤로 물러섬도 없습니다. 놀랍습니다. 신기합니다.
보통 이렇게 위협당하면 그 자리를 회피하게 됩니다. 그 자리를 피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 떠나서 조용히 아니면 숨어서 증거하고 전한다 할지라도 그 앞에서는 알겠다고, 알았다고, 이제 내가 잘못했다 그러고 그 자리를 떠나는 게 상식인데, 오늘 베드로와 요한은 굳이 그럴 필요 있겠나 싶을 정도로 그들 앞에서 담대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대항합니다. 맞섭니다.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난 살아가는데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게 옳은가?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옳은가? 너희들이 판단해봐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는 입 다물지 않을 거야. 우리가 지금 증거하고 전하는 게 진리야. 이것 너희가 위협한다고 해도 난 멈추지 않을 거야. 너희들이 지금 나의 생명을 위협해? 그것 가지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사명, 이거 버릴 수 없어. 이 사명을 양보할 수 없어. 그렇게 담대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한 달 반 전의 베드로의 모습, 한 달 반 전의 요한의 모습과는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대제사장 뜰에서 예수님이 대제사장에게 신문당할 때 멀찍이 쫓아서 대제사장 뒤뜰에 있을 때 그 대제사장에 있는 여종, 계집종이 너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 너 예수님과 같은 도당이지? 그렇게 물었을 때 아니라고, 난 저 사람 알지도 못한다고, 난 저 사람 누군지도 모른다고 해서 부인하고 저주하면서 그 자리를 떠났던 사람이 누구냐면 베드로예요. 오늘 여기 있는 한 달 반 전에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계집종, 아무 권한도 없고 힘도 없고 파워도 없는 사람 앞에서조차도 벌벌 떨면서 두려워했던 그런 베드로와 요한이 오늘 산헤드린 공회, 엄청난 권력과 파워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하면서 그들을 전혀 일도 두려워하지 않는, 겁먹지 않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가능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우리가 사도행전 알지만 사도행전의 핵심 구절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파워를 받고 증인의 삶을 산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coughs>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그런 모습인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은 지금 성령이 충만했어요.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과 다스림 앞에 전적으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성령의 다스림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두렵지 사람의 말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파워를 인정하지 사람의 파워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사람의 파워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더 위대하다고 하는 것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생기는 거냐면 용기와 담대함이 생겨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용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함이 베드로와 요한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산헤드린 공회가 위협하고 경고하고 겁박을 줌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옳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말할 수밖에 없다. 보고 들은 걸 말하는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증인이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나는 증인의 삶, 예수님이 행했던 일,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보여줬던 일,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그걸 내가 전하지 않고는 도저히 견딜 수 없어. 그게 내 사명이야. 내가 살아야 할 이유야. 내가 이것 때문에 목숨을 바친다 할지라도 나는 이것을 포기할 수 없어. 그런 복음 증거와 전도의 사명 가운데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담대함과 용기를 드러내고 전하는 거죠. 결국 이 베드로와 요한, 그 사람들에 의해서 어떻게 죽었나요? 아니에요. 죽지 않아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들은 이 산헤드린 사람들은 이 사람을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세상이 감당할 수, 그러니까 그냥 놓아주는 거예요. 그들은 죽지 않습니다. 생명을 보존하고 유지했습니다. 생명을 보존하고 유지했을 뿐만 아니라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그 사건 때문에 거기 믿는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하고 결국 베드로가 이 전하는 걸 통해서 5,000명이 회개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서로 물건을 서로 통용하는 아름다운 초대교회 공동체가 서게 되고 시작이 되는 그런 놀라운 열매와 풍성함을 그들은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는데 제가 예전에 봤던 영화, 여러분도 아마 그 영화 잘 알 거예요. 창끝이라고 하는 영화가 떠오릅니다. 거기 주인공이 짐 엘리엇이라고 하는 사람이잖아요. 에콰도르라고 하는 곳으로 이제 선교를 떠납니다. 거기 <clears throat> 아우카라고 하는 부족들, 그 에콰도르 아우카라고 하는 부족들이 사는 곳인데 그 누구도 복음을 전한 적이 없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가장 폭력적이고 악한 그런 족속들, 그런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러 가잖아요. 사람들이 아마 다 말렸을 거예요. 근데 이 짐 엘리엇과 그의 친구 4명은 경비행기를 조종하고 거기 떨어져요. 결국 그들에 의해서 살해를 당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다 얘기하잖아요. 무모한 죽음이라고, 뭘 그렇게까지 할 수 있냐, 그렇게 하냐고, 얼마든지 다른 방법으로도 할 수 있는데 그러면서 막 비난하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결국 나중에는 그 짐 엘리엇이 그렇게 자기 목숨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를 전했던 그 사건, 그 일이 결국 그 아우카족들을 전체를 복음화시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는 일, 거기 그들을 살해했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결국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돼서 교회가 세워지고 그들의 말로 성경이 번역돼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이 새로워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잖아요. 그 사건 때문에 결국 엘리엇이라고 그의 부인과 가족들이 그곳에 가서 그들을 섬기고 사역하면서 그들의 삶이, 그들의 부족과 그들의 마을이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잖아요. 그 짐 엘리엇이 쓴 일기장이나 그가 한 말들 중에 이런 말들이 있어요. 주님 성공하게 하옵소서. 높은 자리에 오른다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이 하나님을 아는 가치를 드러내는 그런 전시품이 되게 하소서. 그러니까 뭐냐면 증인과 제자의 삶을 증인의 삶을 살겠다는 거죠. 나를 주님의 이름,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도구로, 전시품으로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그는 마지막 선교사로 떠나기 전에 이런 유명한 말을 남기잖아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것은 결코 어리석은 것이 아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것은 결코 어리석은 일이 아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 일을 감당하잖아요. 두려움이 없었을 거예요. 담대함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전하는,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용기와 담대함이 오늘 베드로와 요한에게 있고 짐 엘리엇에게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명이 결국 열매를 맺게 되고 풍성함으로, 그리고 예수의 이름이 세계 전체로 확장되고 퍼지는 그런 귀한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어떤 것도 겁내지 않는 정말 용기와 담대함, 뭘 위한 용기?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하는 용기와 담대함을 가지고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고 그런 사명감에 불타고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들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런 아름답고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경험하는, 그리고 우리들의 삶이 복음 증거하는 사람들과 동행하시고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높이시고 존귀케 하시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오늘 우리들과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 가운데 넘쳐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